그냥 뭐 최근에 뭐 뭐 한 적이 있나요? 이 화가 많이 납니다.
왜 그래?
아, 뭐 이런 그런 거 해봤는데,
혈채 좀 껴줄래?
아,
이 번, 삼 번님은 커플이세요?
일 번, 이 번님이죠.
일 번, 이 번이요.
아, 일 번, 일 번이.
일단
목소리가 되게 이장님 같아요.
아, 진짜.
<laughs> 삼 방 클,
아, 이거 이장. 아, 이장.
삼 방 해안가 클인 것 같습니다.
그렇다 아니야?
예.
이장님 같아.
이장보다 조금 더 높은 사람은 없나?
마을 회장.
회장, 육십오 세.
육십오 세죠?
노, 노인회장, 노인회장.
아,
멋있다.
루인스 한 팀.
한 팀밖에 안 내려십니다.
여기 카구팔이요.
이장님이 분대장 합시다.
예, 안 돼. 나이 순으로 하면 나 안 할래.
<laughs> 몇 살이세요?
아, 목소리 좋은 순으로 합시다, 그러면.
지금 일 번, 어, 삼 번님하고 비슷할 것 같은데?
왜요?
예.
저 스물두 살인데.
어.
<laughs>
저도, 저도 스물두 살이요.
구십팔 년생.
이장님 몇 세세요?
저는 서른여덟이에요.
아, 서른여덟이에요?
네.
생각보다 젊으시네.
아유, 까, 까불면 안 되겠다.
삼촌이라 불러야겠다.
여기 스크스 있어.
예.
이장님, 아프신 거, 아프신 거 아니죠?
네. 지금 막, 자, 지금 막 자고 일어나가지고,
아버지. 아내분이 알면 되, 안, 되, 안 되지 않습니까?
예. 알면 난리 나죠.
<laughs> 너무,
이, 이거 하는 줄 알면
아, 신기하다.
박살이.
난리 나지.
다시 몰컴하는 거예요?
예, 지금 알면 안 되죠. 알면 난리 나지.
어,
와, 너무 신기해. 교, 그거,
이번님.
미쳤다 할
이번님은 나중에 잡고 살지 마시라.
교장 선생님 하는 거.
예, 맞진 않아. 때리진 않았는데, 밥을 굶기지.
우리 외할배 말투랑 똑같아.
<laughs> 외할배는 좀 아니잖아요.
<laughs>
<laughs>
그러니까, 아이씨, 육, 육 배 있는데 안 준다.
아, 너무 웃겨.
아, 둘,
교장 선생님이랑 하는 것 같아.
교장님.
서른, 서른여덟 먹은 교장 선생님 있어요?
그,
뭐, 유치, 유치원
겁나 빨리 출세한 건데?
그 이제
원장?
아, 너무 웃겨.
스물두 살 분 어디 사십니까?
여기 먹을 거 없어요?
경상도 분 아니시지요?
그게 스물두 살이 아니라는 거지. 대답을 안 하면.
저 경상도인데요.
이번님,
경상도.
경상도 어디 살아요?
저 대구.
대구 어딥니까?
대구.
육백 남아요?
혹시 대구 엠케이 가십니까?
엠케이면.
대구 엠케이요?
엠케이 몽키.
아, 몽키.
오!
클럽 몽키.
약간 좀 멀다.
몽키 가셨으면 저 한 번쯤 봤을 낀데.
죽돌이에요?
거기 쓴 돈만 어마어마했어. <laughs>
아,
거기, 저기 어디더라? 나는 저기 아는, 저기 아는데.
카고팔 있는데.
호박나이트?
아니, 예, 주,
아라비안 나이트.
주, 줄리아나 도쿄.
<laughs> 그게 어디야?
그게, 그게 어디더라? 봉덕동인가?
근데 진짜 목소리가 점잖다, 맞지?
감사합니다.
루인스 닦으러 갈까요? 노인회장님, 근데 자기장이 오는데 루인스 가도 되겠습니까?
안 돼, 가야 돼. 자기장 안으로 들어가요.
일 번님도 그러면 대구 사람입니까?
네.
네.
스물두 살?
네, 저 스물네 살이요.
스물네 살.
형님!
형님, 형님, 마, 조용해라. <laughs>
아, 너무 훈훈하다.
알겠습니다, 회장님.
하긴, 하긴, 나도 이십 대 때 클럽 많이 다녔는데.
에헤.
그때 클럽 있었습니까?
그때, 그때는 클럽이 없었고,
롤러장?
별로다.
롤러장.
아니, 롤러, 롤러장이 아니고, 어, 광, 관광 나이트.
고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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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장. 오, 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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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쏜다.
오, 오, 오! 뭐죠, 뭐죠?
가야 돼.
미쳤나, 저거.
방향, 방향, 방향.
하나 기절.
기절시켰대요.
저 형님들, 저 죄송한데 피가 감을 게 없어갖고 먼저 뛰어가 보겠습니다.
예, 빨리 들어가요. 일단 들어가가지고.
오! 빡!
헉, 왜 죽었어?
빡!
아,
죽고 싶어서 죽은 건 아니겠죠? 저, 저, 저희 다 빠크.
왜 죽으면 어떡해?
아, 이거 있잖아, 이거. 이거 복수를 해야 되지. 치킨보다 복수를 해야 되겠네.
저 노인회장님,
<laughs> 예.
아, 너무 웃겨.
그, 회장님 주소나 이거 다음 스쿼드 같이 돌리는 거 어떻습니까?
난 안 해. 이장이라 해서 안 해.
회장이라 했는데, 노인회장님.
노인이라 해서 안 한다고.
귀가 나쁘시네.
자, 잠깐만.
이장이라 해서 안 한대. 아, 너무 웃긴다.
일단.
이 뺍시다.
아니, 아니야. 이거 갈 일이 아니야, 지금. 복수를 해야지.
복수하러.
임마들 어디 갔지?
제가 찾아드릴까요?
어디 갔지?
예. 아, 있다.
어디 갔,
저 있네.
제가 찾아,
앞에, 바로 앞에 있어요.
어디?
내가, 내가 보는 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종 뒤에 있는 것 같은데.
아, 맞아요.
예. 야, 어디 갔어?
힐템이 없이 갔다 했다 무조건 잡아야 한다.
어디 갔어?
빡.
어디 갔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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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장님.
아,
어, 노, 에이.
아야, 아야. 잡아줘. 자,
바로 끝.
이장.
자, 자.
노인회장님 나가지 마시다.
예. 내가 무슨 짓을 했다고?
나갔잖아요. 와.
아, 나 튕- 튕긴 줄 알고 다시 초대할 걸 믿고 내가 나왔지.
<laughs> 커리 갈까요?
오, 오케이, 오케이.
커리.
커리 좋아. 커리.
오케이.
예. 예, 한 팀 옵니다.
깎으면 돼요.
예.
회장님 교직에 계시죠?
작은, 어? 아니, <laughs> 진짜. 아, 배율. 배율이. 아, 저걸 못 잡네. 배율이 없어서.
오,
나이스.
오.
이장님 어디 치킨 좋아하십니까?
나 치킨 잘 안 먹어요.
완벽한 이장님의 조건을 갖추셨네요.
예.
찜닭 드시나?
아, 찜닭도 별로 안 좋아하고,
치즈 올라간 거 싫어하죠?
치즈 좋아해요.
아, 치즈 좋아해요?
아, 이빨이 안 좋으시네.
예, 피자 좋아해요, 피자.
이빨이 안 좋으시네. <laughs> 이장님, 치킨보다 구상 하나만 주시면 안 됩니까?
예. 나 구상 한 개밖에 없어. 이거 못 줘.
와, 진짜 너무하다. 의리에 죽고 산다더만.
이거, 이건 의리하고.
차소리, 차소리!
어, 저기 있다.
잡자, 잡자.
야, 섰다, 섰다, 섰다!
두 마리다.
뒤에, 뒤에. 오던 방향에 있어요.
기절.
나이스.
하나 뒤에도 하나 또 있어, 하나. 하나 또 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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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장님!
뭐야, 와.
이런.
어디고? 일로, 일로 와요.
거의, 거의 해체하신데?
이장님 좀 살려줘.
저, 제, 아, 저 이장 아닙니다. 사번님 이장님이지.
아, 맞네.
아, 이제 구상 진짜 줘야 한다. 진짜 구상 줘야 한다. 어쩔 수가 없다. 진짜 구상 한번 줘야 한다.
야, 구상.
아, 갚을, 갚을게, 갚을게.
예.
어, 어, 어,
아.
일로, 일로.
어, 어, 어.
어디, 어디?
건전하자.
어디, 어디?
어,
상사의.
어디지?
저쯤 있는 것 같은데?